자, 반갑습니다. 빙글입니다. 오늘 제가 할 것은 뭐냐면은 바로 여기에 있는 좋은피자, 위대한피자 라는 게임인데요. 여기서 일단 제1장에 들어가서 해보겠습니다. 뭐지? 이 아줌마 뭐야? 안녕하세요. 페퍼로니 피자 주문할게요. 소스 없이. 여기서 페퍼로니 피자를 소스 없이 이렇게 해달라는 대로 해주면 됩니다. 일단 아니, 이거 소스 없으니까 페퍼로니만 주면 되는 건가 그냥? 에, 페퍼로니나 드세요. <laughs> 너무 많이 줬나? 자, 이렇게 그 재료를 한 개씩 쓸 때마다 위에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돈이 있거든요. 이 돈이 조금씩 줄어들어요, 쓸 때마다. 그래서 이것도 잘 관리를 해서 써야겠죠. 이거는 똑같은 데가 썰어줘야지. 맛있겠지? 얼굴에다가 딱. 응? 왜 치즈 달라면 안 했잖아. 페퍼로니 달라고요? 오케이, 소스, 치즈, 페퍼로니. 소스, 치즈, and 페퍼로니. 빙글 쓰고 싶었는데 밑에 리을이 이상해. 안 돼! 요 위에 손님 만족도가 점점 떨어지고 있어요. 어떡해. 손님한테 빨리 이걸 드려야 돼. 안 돼, 내 빙글을 잘라버려. 로이. 자, 맛있게 드세요. 오, thank you. 그렇지. 역시 이렇게 딱 좋은 대답을 받을 때마다 기분이 좋단 말이죠. 네, 페퍼로니요. 간결하시네. 이렇게 딱 소스를 뿌려주고, 치즈도 해야 될까? 귀찮은데 치즈. 그럼 달라고 했겠지. 오, 잠깐만, 나 해버렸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래도 돼요. 아마도요. 그래도 될 거예요. 아니, 그래도 돼야 돼요. 그래야 제가 살죠. 돈을 받죠. 지금 돈이 50달러 5만원이나 남았구나. 5만원. 5만원, 5만원. 이 아저씨 왜 마녀 모자 쓰고 있냐? 여기서 다 먹은 거야?
이 아저씨 뭔데? 뭔 소리야? 뭐라는 거야? <laughs> 페퍼로니 피자를 페퍼로니 없이 달라고? 오, 뭔 소리야. 에이, 치즈랑 소스. 에이, 주문을 너무 장난스럽게 하시네. 에이, 주문을 너무 장난스럽게 하신다, 솔직히. 자, 위에 점점 이렇게 시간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9시가 되면은, 9시, 오후 9시가 되면 이제 끝나는 거죠, 게임이. 8시 반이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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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시간이 갈 때까지 좀 기다려. 맛있게 드세요. 10점 만점에 9점이요. 이렇게 딱 오픈이 딱 꺼지면서 이게 게임이 끝이 나는 겁니다. 아, 마이너스! 아, 임대료도 있구나. 아, 임대료도 있구나. 환불도 있고. 아하. 그렇구나. 임대료가 10달러. 이렇게 임대료까지 잘 그거 계산하면서 게임해야 됩니다. PNN 뭔가 CN을 따라한 것 같은데. 반반이나요? 아니요, 안 궁금해요. 아니, 안 궁금하다고요. 누를 뻔했어. 안녕. 왜 안 와? 아, 이 아저씨 뭔데? 저기 뒤에 라이벌 가게 아저씨네. 당연하죠. 치반 페반. 오케이. 치즈 반, 페퍼로니 반. 소스는 말 안 했으니까 뿌려야겠죠. 됐어. 반반으로 잘라달라 했나? 반반으로 잘라달라는 건가? 아닌가? 반반으로 잘라달라는 거 아니면 그냥 피자를 반반으로 나누란 거야. 아, 그거네. 그냥 반반으로 자를래. 드세요, 아저씨. 라이벌 아저씨. 여기서 다 먹은 거야? 이 아저씨? 역시. 돈은 있니? 페퍼로니 하나하고 반은 페퍼로니, 반 페퍼로니, 반 치즈, 그리고 웰던이 뭐야? 아, 한 번 더 굽는 거. 반은 치즈, 반은 빠빠로니. 소스 뿌려주고. 아, 웰던이 시간 많이 걸리는데 위에 고객 만족도가 떨어지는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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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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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왜 이리 느린데 이거. 잠만. 이 돈 53달러야. 뭔가 좀 돈이 더 늘어난 것 같아. 기분 탓인데. 아, 박스가 이렇게 딱 그 마녀 모양이. 그래도 돈 줘. 53달러야. 돈 줬네. Thank you. 배반 치반 thank you. 오케이. 배반 치반. 아휴, 아휴, 시간 되게 안 가네. 주문 뭐더라? 배반 치반이구나. 그냥 2등분해서 드세요. <laughs> 맛있겠죠? 뭐 2등분해서 드세요. 치즈 달래? 치즈반 살라미가 뭐야? 아, 페퍼로니. 아, 깜짝이야. 뭐 이상한 말도 안 되는 걸 달라는 줄 알았네. 집안 배반. 근데 아까 전에 그 아이한테 분명히 반반 줬는데. 치즈 줬는데 이상하네, 이거 아이. 에이, 진짜. 아, 그냥 통째로 먹어. 귀찮은 줄 알았지. 네, 다 줬잖아요. 헐. 반은 페퍼로니, 반은 치즈. 당연하죠. 근데 왜 자꾸 치반 페퍼만 시키는데, 이 사람들. 아하, 그냥 메뉴를 한 개 새로 만들까? 배반, 치반. 드세요. 아, 통째로 먹으라고 줘야겠다. 그냥 이제부터. 통째로 줘야겠다. Thank you. 통째로 먹어. 진짜 분명히 줬는데. 치즈 반은 페퍼로니 thank you. 아, 자꾸 배반 치반만 시키네. 아, 오늘 반반의 날이야 그런가? 아, 그런갑다. 반반의 날이라서. 어허, 어허. 반반의 날이라서 전부 다 반만 시키는구나. 그것도 배반 치반만. 아, 시간 진짜 안 가네 이거. 네! 그렇죠. 오늘 끝났습니다. 네, 끝났어요 이제. 아, 퇴근해야 되는데. 저기요, 저 퇴근해야 돼. 52시간 근무제인데.
머리에다 드세요. 아. 자, 이렇게 영업이 이렇게 딱 끝나는 겁니다. 오케이! 8달러 벌었어. 8,000원 벌었어, 8,000원. 뭐 살까? 소세지, 뭐 이런 것들. 소세지 사야겠다. 그렇지! Thank you. 이건 뭐야? 보상받기. 그렇지. 20달러도 받고. 아니요. 안 하고 싶어요. 저 이제 영상 마칠 거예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여러분 안녕. 영영.